Xin chào các bạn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자, 오과 저의 가족은 네 명입니다. Gia đình của tôi có bốn người입니다. 자, 오늘의 주요 문법은요. 자, 과거 시제 đã와 자, 과거 시제를 이용한 의문문 đã chưa 의문문 학습하시겠습니다. 자, 이 문법을 이용해서 결혼 여부를 묻고 답하고 가족 구성원을 묻고 답하는 것까지 학습하시겠습니다. 자, 문법 가볼게요. 자, 먼저 과거 시제 đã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과에 어, 현재 진행 시제 đang을 배우신 적이 있죠? 자, 여러분 그때 위치 기억나세요? 자, 동사 앞이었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동사 앞에 đã 붙이면 동사 했다라는 과거 시제 됩니다. 자, 예를 만들어 볼게요. 저는 밥을 먹었어요. 자, 저 여기서 조카, 손주를 뜻한 단어 써보겠습니다. Cháu đã ăn cơm. 자, 동사 앞에 đã 붙어서 밥을 먹었다. 자, 두 번째, 걔는 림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자, 그 동생이란 단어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Em ấy đã gặp cô Lim. 자, 만나다라는 gặp 동사 앞에 đã 붙여서 만났다 라고 어, 과거처럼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요. 자, 지금처럼 đã가 들어있는 문장 끝에다가 chưa를 만들게 되면요. 자, 이미 어떤 행동을 했냐라는 의문문이 됩니다. 합니까가 아니라 했습니까? 라는 의문문이 됩니다. 자, 그래서 밥 먹었어요. 자, 밥 먹나요가 아니라 먹었어요 라고 묻고 싶으면 anh đã ăn cơm chưa. 자, đã가 들어간 문장 끝에 chưa 붙었죠? 먹었습니까가 돼요. 자, 그런데 이 문장에서 주어 뒤에 나오는 đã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왜냐하면 이미 chưa가 뒤에 붙음으로써 베트남 사람들이 아, 이건 과거 의문문이구나 알고 있기 때문에 đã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밥을 먹었나요? 했을 때 긍정의 대답, 어, 이미 먹었습니다. 라고 한번 답을 해볼게요. 자, tôi đã ăn cơm rồi. 자, 먹었다까지 뒤에 rồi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 rồi란 뜻이 이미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미 먹었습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방금 전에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 rồi가 이미란 뜻이기 때문에 đã라는 과거 시제를 쓰지 않아도 사람들이 과거라고 이해를 합니다. 자, 그래서 đã는 이 경우에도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부정 대답해 볼게요. 아직 안 먹었어요. 자, tôi chưa ăn cơm이라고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chưa, 어, 좀 전에 문장 끝에 붙어서 의문문 만들었잖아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동사 앞에 붙어서 부정어가 되네요. 여러분, không 원리랑 똑같아요. 자, 우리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제가 그렇게 설명드렸었는데, 자, không도 문장 끝에 오면 의문문, 동사나 형용사 앞에 오면 부정문이었죠. 똑같아요. 자, 문장 끝에 오게 되면 했습니까? 동사 앞에 오면 아직 뭐뭐 하지 않았다라는 부정어입니다. 자, 여러분, 자, 아직 안 했다. 자, 그래서 tôi chưa ăn cơm 하면 나는 밥을 아직 안 먹었어요. 밥 안 먹습니다가 아니라 안 먹었어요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조금 더 연습해 볼게요. 자, 그녀는 학교에 갔어? 자, 학교는 trường 이라고 하고요. 도착하다란 동사를 đến이라고 하는데 이 đến이란 뜻은 우리말로 해석해서 상황에 따라 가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chị ấy đã đến trường chưa 하면 그녀는 학교에 갔어? 학교에 도착했어? 자, 긍정의 대답해 볼게요. 그녀는 학교에 갔어. Chị ấy đã đến trường rồi. 자, 문장 끝에 rồi 긍정의 대답이죠. 자, 부정. 그녀는 아직 학교에 안 갔어. 혹은 학교 도착 아직 안 했어. 라고 할 때는 chị ấy chưa đến trường 하고 동사 앞에 chưa를 붙여주시면 아직 안 했다라는 표현이죠. 자, 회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단어부터 보실게요. 자, 결혼하다, kết hôn. 자, kết hôn, 결혼 좀 발음이 비슷하지 않나요? 자, 한자 어원이에요. 그렇군요. Thế à. 자, 문미조사로 맞지요, 그래요 란 뜻은 아입니다. Phải không처럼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남편은 chồng, 그리고 일하다는 làm việc이라고 합니다. 자, 끝내다란 동사는 xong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동사 뒤에 xong을 같이 써서 동사를 끝내다라는 형태로 쓰입니다. 영화는 phim이에요. Phim. 여러분, phim. 어, 영어랑 좀 비슷한데요. 네, 외래어예요. 자, 읽다, 독. 어, 독서할 때 독. 어, 맞습니다. 한자 어원이고요. 자, 신문, báo, 요리하다, nấu an이라고 합니다. 당신은 결혼했어요? Cô đã kết hôn chưa? 네, vâng. 나는 결혼했어요. Tôi đã kết hôn rồi. 아, 그래요? 아, thế ạ. 이 사람이 당신의 남편인가요? Đây là chồng của chị à? 네, 맞아요. Dạ vâng. 이 사람은 나의 남편이에요. Đây là chồng của tôi.
자, 두 번째 회화로 가보겠습니다. 자, 받다, 받아들이다, 가져가다. 사실 이 lấi란 단어는 영어의 take처럼 많은 쓰임이 있거든요. 그래서 영어처럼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lấy. 아직 안 했다, chưa. 언니나 누나는 chị gái. 자, 아버지는 이렇게 세 개의 단어, 좀 단어가 많죠. Ba, cha, bố. 어떤 것을 쓰셔도 다 아버지란 뜻이고요. 어머니는 mẹ나 má라고 하시면 됩니다. 당신은 결혼했어요? Chị đã lấy chồng chưa? 아니요. Dạ chưa. 아직 결혼 안 했어요. Tôi chưa lấy chồng. 언니는요? Còn chị. 나도 아직 결혼 안 했어요. Tôi cũng chưa kết hôn. 가족은 어떻게 돼요? Gia đình của chị có bao nhiêu người? 나의 가족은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나 이렇게 세 명이에요. Gia đình tôi có ba người là bố, mẹ và tôi. 자, 이번 핵심 포인트는요. 결혼 여부를 묻는 표현입니다. 자, 다양한데요. Anh đã kết hôn chưa? 여러분, kết hôn이 결혼하다라는 동사였죠? 그래서 결혼했습니까? 이렇게 물을 수도 있고요. Anh đã lấy vợ chưa? 여러분, lấi가 취하다, 얻다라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부인을 얻었습니까? 자, 여러분, 이 질문은 당연히 남자에게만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자, 아래에 chị đã lấy chồng chưa? 자, 남편을 얻었습니까? 라는 표현은 당연히 여성에게만 쓸 수 있는 표현이겠죠. 자, 이번엔 anh đã lập gia đình chưa예요. 자, 세 번째는 lập, 설립하다 뜻이에요. 가족을 설립했습니까? 즉 결혼했습니까? 라는 표현이고요. Anh đã có gia đình chưa? 자, 직역하면 가족이 있습니까? 라는 뜻인데, 자, 여기서 가족이라는 뜻은 새로 꾸린 가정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결혼했냐라는 표현이에요. 자, 여러분 지금 두 슬라이드에서 보신 표현 모두 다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회화로 가보겠습니다. 자, 아이, 자녀, con, 딸은 con gái, 중학교, trung học, 학생, học sinh. 자, 학생도 마찬가지예요. 한자 어원이요. 학생, học sinh 발음 비슷하죠. 자, 맞다, đúng rồi. 어떻게, 왜란 뜻의 의문사는 sao입니다. 당신은 몇 명의 자녀가 있나요? Cô có mấy con? 나는 딸 한 명이 있어요. Tôi Có một con gái. 올해 열네 살이에요. Năm nay mười bốn tuổi. 아이가 중학교 이 학년 맞나요? Em ấy là học sinh lớp bảy phải không? 자, 여러분 lớp bảy. 자, bảy 숫자로 뭐죠? 칠. 자, 직역하면 칠 학년 학생 맞나요? 라는 표현이에요. 어, 뭔가 이상하네요. 우리는 중학교 이 학년이라고 하는데 베트남 사람들은 칠 학년이라고 하네요. 자, 그래서 지금 베트남 학제를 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베트남의 학제가 이렇게 표로 설명이 돼 있는데요. 자, 맨 왼쪽에는 학교죠. 그래서 trường tiểu học, 이 초등학교, 중학교는 trường trung học cơ sở. 자, 고등학교는 trường trung học phổ thông. 자, 대학교는 trường đại họp이라고 합니다. 자, 초, 중, 고 학년을 말할 때 우리는 초일, 중일, 고이 이렇게 따로따로 얘기하지만 베트남에서는 일 학년에서 십이 학년을 이 학년까지 쫙 붙여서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난 칠 학년이야, 난 십 학년이야, 난 십이 학년이야 라고 하거든요. 자, 어, 우리나라와 기간은 약간 달라요. 그래서 오 년, 사 년, 삼 년으로 이루어져서 총합은 십이 년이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읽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면, 자, 어, 초, 중, 고등학교에서 lớp이 학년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lớp một 일 학년부터 lớp năm 오 학년까지. 자, 중학교는 lớp sáu부터 lớp chín까지, 즉 육 학년부터 구 학년까지 있고요. 자, 고등학교는 lớp mười에서 lớp mười hai 해서 십 학년에서 십이 학년까지 이렇게 쭉 붙여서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대학교 학년 같은 경우에는 자, năm thứ nhất에서 năm thứ tư까지인데 지금 thứ nhất, thứ tư 나오는 건 조금 뒤에 학습하실 서수예요. 직역하면 첫 번째 연도입니다. 네 번째 연도입니다. 네, 이렇게 어, 말을 하는데 그거는 잠시 뒤에 다시 살펴보기로 하고요. 자, 또 특이한 점은 초, 중, 고등학교 학생은 học sinh이라고 하고요. 대학교의 학생은 sinh viên 이라고 다른 단어를 쓴다라는 것도 우리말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다시 회화로 돌아가 볼게요. 자, 맞아요. Đúng rồi. 자, 어떻게 알죠? Sao biết. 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학습하실 내용은 서수입니다. 서수. 자, 여러분, 아, 서수 뭔가 또 많이 외워야 되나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자, 요 단어, thứ라는 단어만 외우시면 여러분들 끝났어요. 자, 서수는 어떻게 만드냐면 여러분들이 지난 과에서 배우셨던 기수에다가 thứ를 앞에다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왜냐하면 thứ란 단어 자체가 번째란 뜻이거든요.
자, 그래서 두 번째 thứ hai, 그쵸? 우리 이가 hai였잖아요. 세 번째 ba, 다섯 번째 năm. 어, 우리가 배운 숫자에다가 thứ만 붙여주면 번째란 서수가 됩니다. 그런데 자, 문제는 첫 번째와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예외적으로 다른 단어를 쓴다는 거죠. 자, 우리가 원래 일 하면 một이었고 사 하면 bốn이었는데, 자, 그게 아니라 nhất이라는 tư 라는 한자 단어예요. 그래서 nhất 하면 일이라는 한자 단어고 tư 하면 사라는 한자 단어인데, 자, 첫 번째, 네 번째란 단어만 특이하게 한자를 가져와서 쓰고 나머지 숫자들은 전부 기수 앞에다가 thứ를 붙여주시면 서수의 형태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대학교 학년을 만들어 볼 텐데요. 여러분 두 번째 글자 năm을 봐주세요. 어, năm은 숫자로서 오였어요. 자, 하지만 연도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학교 어, 몇 년도 할 때 그 년, 자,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일 학년은 năm thứ nhất이라고 만들면 돼요. 자, 첫 번째 연도. 자, 우리는 일 학년이라고 하지만 베트남 사람은 난 첫 번째 연도야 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 학년은 그러면 난 두 번째 연도야. Năm thứ hai 이렇게 만드시면 되죠. 자, 정리를 해보면, 자, lớp 다음에 기수, 즉 일에서 십이까지를 쓰시게 되면 초, 중, 고등학교 학년이 되고, 자, năm 뒤에다가 서수를 쓰게 되면 대학교 학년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đã chưa 의문문을 만들어 봤는데요. 자, 우리나라 사람들도 아침에 어, 식사하셨어요? 라고 인사를 많이 하죠. 베트남 사람들도 그 인사를 많이 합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식사하셨어요? 자, anh 혹은 chị, đã ăn cơm chưa? 자, 이 문장은 어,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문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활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이어서 오늘도 숫자 나왔죠? 자, 숫자 한번 다시 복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Hẹn gặp lại.